네, 저는 이제 디지털 바이오 사이언스 스타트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동안 한 이십오 년 동안 해온 노하우를 제가 아무리 불치병을 고친다 한들 일 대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제가 연구해가지고 사진의 얼굴을, 지금은 이제 안면인식 기술이 보안에만 많이, 보안 솔루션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그걸 좀 더 발전시켜가지고 얼굴에 사진만 찍으면 홍채, 귀 인식을 하면은 우리 질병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진단합니다. 그래서 이걸 에이아이가 현재 내 병력까지 입력하면은 어, 진단을 해서 어, 침 대신에 다른 것, 뭐 물리적인 방법 대신에 레이저를 조사해서 자동으로 치료하는 이, 이 시스템 특허를 가지고 지금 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도 세스에서 가장 음, 모든 사람들이 이제 주목을 받은 게 에이지테크라는 그, 어, 단어였습니다. 에이지테크가 미국 이제 은퇴자 협회에서 발표했는데 앞으로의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뭐 사개억이 넘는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사업하시는데, 어, 조금 참조가 됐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에이지테크는 건강 수명 연장하는 거잖아요. 지금 뭐 수명이 뭐 백 세까지 산다고 하지만은 우리나라 국민의 구십오 퍼센트가 어, 어떻게 죽습니까? 나중에 요양원 가가지고 호스로 유동식 먹고 기저귀 차고 연명치료에서 거의 다 그렇게 사망하는 통계는 뭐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실제로 내가 구십 살까지 아니면 백 살까지 현재 건강 상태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현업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건강이 유지가 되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사실은 그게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건강 수명 연장하는 것은 여러 가지 뭐 현대의학이 정말 최첨단으로 발달해서 뭐 디엔에이도 분석하고 그 다음에 줄기세포 치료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그건 사후에 관리하는 거잖아요. 내가 어디 아파가 암이 생긴다든가 문제가 생겼을 때 치료하는 것인데, 그 전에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생각과 감정, 그 다음에 음식과 섭생, 그 다음에 정확한 치료 방법, 이 세 가지만 알면은 내가 그러한 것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생각과 감정이라는 게 사실 동양 철학에서 오래전부터 기라는 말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오히려 서양의학에서 체계적으로 연구해가지고 실제로 어떤 호르몬이 나와서 내 신체 장기에 어떤 영향을 미쳐서 우리 뇌 건강에, 그래서 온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는 서양 사람들이 정말 체계적으로 과학적으로 이렇게 밝혀놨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사진을 보시면 보이시죠? 붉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첫 번째 사진이 상당히 극도로 이렇게 대비되는 사진이거든요. 제가 옛날에 저 삼십 대 때 모시는 상사분이 서울대병원에서 저기 육 개월에 한 번씩 관리를 받던 분인데, 갑자기 감기 몸살이 심하게 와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는데 간암 말기로 해가지고 한 달 후에 돌아가셨어요. 정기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받으셨는데.
근데 이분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다혈질입니다. 굉장히 다혈질이에요. 뭐 조금만 실수해도 막 버럭 화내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우리 뇌에서 내가 화를 낼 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발생되거든요. 나를 방어하고 공격하게 하는 그게 나오는데, 그게 많이 발생되니까 그게 스스로 내 간을 손상시킵니다. 그 침을 모아가지고 식물이나 동물한테 주사를 하면요, 바로 사망합니다. 그건 식물도 죽고, 그건 미국에서도 연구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몸에 이렇게 에너지 흐름이 달라집니다. 화를 많이 내면은 <laughs> 여러분의 간이 굉장히 타격을 받습니다. 화를 냈을 때 발생되는 호르몬이 실질적으로 한두 번은 뭐 내 몸을 활성화시켜 좋겠지만은 그게 지속적으로 많이 발생되면은 간에 치명상이에요, 치명상. 그래서 다혈질 있는 분들은 그런 좀 코칭을 받으셔가지고 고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스스로 건강하다, 행복하다, 즐겁다, 내가 말을 실질적으로 내가 그렇게 상황이 안 되더라도 그런 말을 내가 여러 번 뱉을 때 내 몸에서 실질적으로 반응합니다. 뇌는, 우리 몸은 그렇게 작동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말을 하면요, 뇌는 거기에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행복할 때 내 몸의 기의 순환이 제일 좋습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할 때. 그 다음에 사랑, 서로 사랑할 때, 해피할 때는 거의 백 퍼센트인데 사랑할 때는 저 허벅지 아래까지 그 이하는 좀 음, 순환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 스스로 만족하고 행복하고 어떤 일을 어떤 사업을 하시든 간에 항상 아침에 일어나셔서, 아, 오늘 사실은 뭐 말기암 환자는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근데 저희들은 건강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아침에 내가 건강하게 깨어나서 하루에 사업을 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행복한 거잖아요. 그런 마음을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바꾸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몸의 상태가 변화됩니다. 실질적으로 저희 태양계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크기로 돼 있고, 이 지구가, 이 지구가 밑으로 떨어지지도 않고 위로 솟구치지도 않고 옆으로 가지도 않고 정확한 궤도로 태양계를 돌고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도는데도 뭐 우리가 핵 연료를 써서 그 에너지를 추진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사 시간 정확하게 돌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돌, 도는 속도가 저희는 못 느끼지만은 이 지구가 자전하는 속도, 공전하는 속도는 저희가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돌고 있잖아요. 왜 무슨 원리로 지구가 저 밑으로 떨어지지도 않고 아니면 저기 떨어지지 나가지도 않고, 과학자들이 막 얘기하기는 뭐 백삼십구억 년이라고 그러요. 백삼십구억 년 동안 이 궤도를 돌고 있을까요? 이건 이제 그, 그 태양계 쪽으로 더 넘어가면 우주의 에너지가, 에너지가 정확하게 공존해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안에 속해 있는 태양계도 정확하게 돌아가고, 그 태양계 안에 있는 지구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 생명의 시스템도 같이 돌아갑니다. 같이 돌아가요. 우리가 시속, 지구가 지금 여기 보면은 시속 천칠백 킬로미터 속도로 자전한다는 거예요. 이 속도에 우리가 같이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우리 몸에서 우리는 태양계의 에너지장 속에 지구가 있고 지구의 에너지장 속에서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에너지하고 같이 공존해서 살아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질병은 왜 생기냐? 그 에너지장하고 괴리가 생기는 거예요. 괴리가. 저희가 한 국가, 작게는 또 회사, 작게는 또 가정이 돌아가는 시스템도 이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어, 앞으로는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세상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앞으로 뭐 사실 에이아이 때문에 오 년 후면은 어, 지금의 세상하고는 오십 년 이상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이중 슬릿을 통과할 때 모양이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의 생각이 모든 물질의 에너지에 그 파장을 미쳐서 영향을 주거든요. 과학자들이 이중 슬릿에다가 이 전자를 쏴가지고 저 뒤에 어떤 식으로 찍힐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통상적으로 고정된 관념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통과해서 그대로 부딪혀서 찍힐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대로 찍힙니다. 근데 관찰자가 다른 데를 보고 있고 여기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장은 사람보다 작기 때문에 사람의 에너지장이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은 얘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에너지장들이 이 이중슬릿을 통과해서 그대로 뒤로 나타납니다. 우리 몸에도 똑같이 작용을 하고, 아까 화를 많이 낸 사람이 간을 망가뜨리듯이 우리 몸에서 뇌에서 발생하는 호르몬도 똑같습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오타와 대학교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양자 얽힘에 대한 최소 단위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태극무늬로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무늬가 이렇게 원형이라는 것은 운행한다는 거예요. 운행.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운행하기 때문에 모든 것은 거의 다 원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세포도 그렇고 우리 그 세포의 미립자도 그렇고 확대하면 다 원형으로 이루어졌고, 그래서 이런 형태로 과학자들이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뭐 어, 일본의 유명한 물과학자가 어, 이렇게 사진을 찍으시면 다 아시겠지만은, 이런 속에도 가만히 왜 이런 사진을 어, 이런 형태의 물 분자의 사진이 나왔을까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삶을 살아가는 데나 사업하시는 데 있어서 뭔가 모르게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그 식품 공장에 있을 때 음악을 틀어줘가지고 김치의 발효 특성을 변화를 해가지고 이제 특허를 받았는데, 음악요법 특허는 이제 세계 최초인데, 미생물도 물의 분자도 거기에 어떤 파동을 들려, 어떤 음악의 파동을 들려주냐에 따라서 변화가, 조직의 변화가 생깁니다. 에너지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일부의 과학자들은 이게 뭐 사기다 그러는데 절대 사기는 아닙니다. 실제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쇼팽의 이별이라는 그 노래를 들려주니까 이 물 분자들이 이렇게 이별됩니다. 이별돼. 그 다음에 이제 아리랑을 들려줬으니 독특한 문이잖아요. 이거. 하여튼 저기 맨 밑에 왼쪽에 보시면 사랑, 감사를 들려줬을 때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 다음에 악마, 뭐 짜증나, 죽여버려 이런 거 하면 실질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내 스스로 행복하다. 아, 오늘 하루 사실 살아난 게 뭐 말기암 환자에 비하면 기적이지 않습니까? 그 말을 했을 때 내 몸에 에너지가 한참 있다 바뀌겠습니까? 바로 바뀌겠습니까? 바로 바뀝니다. 바로. 한마디 했을 때 바로 바뀌어요. 그걸 그 아까 첫 번째 보였던 사진 붉은색으로 이렇게 기의 순환이 되는 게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바로 바뀝니다. 바로. 이런 것들도 이건 이제 뭐 영하 오 도로 내려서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시간이 걸리지만은 바로 바뀝니다. 바로. 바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회사를 경영하실 때 말씀에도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직원들의 마음들이 기의 순환이 원활해지면요, 일도 더 잘합니다. 일도 더 잘해요. 그래서 말씀하실 때도 한번 유념하셔가지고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말뿐만 아니라 그 단어를, 특정 단어를 써서 붙였는데도 에너지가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제가 이제 음악요법 특허 받기 전에 이거 했던 건데, 이건 이제 다른 분들이 해서 어, 인터넷에 올린 걸 제가 캡처했습니다. 저도 이거 다 테스트했는데 제가 했던 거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제가 밥을 해가지고 밀폐용기, 밀폐용기 담아가지고 세 군데에 담아서 똑같이 이렇게 써붙였습니다. 말은 조금 다른데, 그래서 일주일 후에 딱 뚜껑을 열어가지고 냄새를 맡아보면요, 가운데 있는 것은 새콤하게 발효되는 냄새가, 발효. 그 다음에 이 곰팡이, 새카만 곰팡이가 끼는 것은 역겨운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 문자도 내가 쓸 때 에너지가 실리잖아요. 한 번 실린 에너지는 얘가 없어지기 전까지 소멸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뱉은 말은요, 한 번 뱉어서 소리의 파동이 줄어들어도 그 에너지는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갑니다. 왜냐하면 지구가 둥글고 태양계가 둥글기 때문에 그 에너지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약해질 뿐이지. 그래서 이 글자에도 쓰는 사람의 마음이, 에너지장이 그대로 실려 있습니다. 실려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미생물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부패 곰팡이가 생기고 이쪽에는 발효 곰팡이가 생기는 거예요. 이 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실 때 항상 항상 긍정적이고, 아, 나는 행복하다, 항상 하십시오. 항상. 그리고 회사에서 직원들 교육하고 뭐 회의하실 때 항상 어떻게든 뭐 행복하다는 어떤 그런 말씀을 하시고 하시면은 그 순간 바뀝니다. 그 순간. 에너지는 바뀌어요. 나는 몰라도. 그러면 그게 한두 사람 바뀌면은요, 회사 전체로 바뀝니다. 그게 나비 효과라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 그래서 왜 그러냐면, 왜 바로 바뀌냐면 우리 몸의 수분이 육십사 퍼센트지 않습니까? 아까 에모토 박사의 물 분자 사진 바뀌듯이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내 물 분자의 에너지장이 바뀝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그 모든 세포 조직들이 물을 다 머금고 있잖아요. 물을 다 머금고 있기 때문에 몸 전체가 바뀌는 거예요. 몸 전체가 바뀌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뇌가 바뀝니다. 뇌는 또 뇌 척수액에 떠 있잖아요. 뇌 척수액이 떠 있기 때문에 뭐 뇌 척수액 흐름이 뭐 안 좋아지면은 뭐 치매도 걸리고 알츠하이머 걸리고 뭐 뇌질환이 많이 걸린다고 요즘에 뭐 네이처도 발표되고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척수의 흐름도 나빠져서 뭐 자세가 나빠져서 문제가 되겠지만은 요즘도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혈액의 주성분도 물이기 때문에 이 생각이 실질적으로 건강에 미치는 것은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삼십삼 퍼센트. 우리 세포 안에 이렇게 핵발전소가 있습니다. 핵발전소. 미토콘드리아 핵발전소가 있는데 얘들이 정확하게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얘네들은 핵발전소이기 때문에 어떤 뭐 전기적인 신호로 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정확하게는 생체 전류의 에너지장이겠죠. 그 에너지장이 생각으로 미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 미토콘드리아 활성화 정도가 달라집니다. 우리의 특히 간에는 이 핵발전소가 천 개에서 삼천 개 있다고 하는데 우리 몸속 미토콘드리아가 일경계 있습니다. 일경계 핵발전소가 있는데 얘들이 내가 어떻게 생각을 품느냐에 따라서 활성도가 좋아지고 떨어지고, 활성도가 떨어지면은 얘들이 소멸됩니다. 죽어나가요. 하루에 수천만 개씩. 그래서 항상 화내고 남 디스하고 뒷소리 많이 하는 사람들은 얼굴 형태가 짜증스럽게 변해요. 짜증스럽게. 에너지 순환이 안 돼서. 왜냐면 얘네들이 죽어나가면 뇌가 제일 스트레스 받거든요. 뇌가 스트레스 받아요. 뇌는 우리 몸에 내가 통증을 못 느끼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뇌는 이미 다 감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을 살리는 것은 뇌가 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어떤 생각을 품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장기의 영향이 다 다르게 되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일본의 연구소장님이 어, 쓴 책의 내용에서 나온 것들인데, 여기 보시면은 거의 이십오 킬로그램잖아요. 이십오 킬로그램라는 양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 년에 먹는 식품 첨가물의 양입니다. 식품 첨가물의 양. 저희 어렸을 때 그 자녀들 어렸을 때 동그랑땡 많이 해주시, 해주셨나요? 네, 동그랑땡 뭐 이렇게 햄, 소세지 이걸 이제 초기에 개발해서 뭐 그 기술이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 했는데, 그걸 만든 분이기 때문에 어떤 재료로 만드는지 잘 알잖아요. 이분이 이제 건강 전도사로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이 됐는데, 어느 날 자기 딸이 유치원 생일 파티를 하는데 이제 집에 일찍 들어오라고 들어갔는데 그 동그랑땡을 <laughs> 접시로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 자기 딸 유치원생 친구들 불러가지고 생일 파티에 듬뿍 담아놓은 것을 보고 너무 기절초풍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는 것은 뭐 고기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고 나머지 전부 화학물질이거든요. 화학물질을 해서 만들었는데 회사에서 돈을 많이 벌고 자기도 많이 돈을 벌었지만은 막상 자기 딸이 먹으니까 충격을 받은 거예요. 해골바가지 그려진 원료를 써가지고 만든 건데 조금씩은 들어가도 식약처에서 다 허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쇼킹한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으로 쇼킹 받은 게 아니고 자기 딸이라서. 그래서 이제 그, 그 대기업을 그만두고 이제 제대로 된 그 건강에 대한 것을 자기가 세상에 알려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하시, 하고 계시는데, 아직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또 의식이 많이 되신 분들이 뭐 그렇게 아직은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혹시 여기에서 이제 식품회사에서 근무하신 분들이 있으면 조금 결례가 되겠지만 이해를 해 주십시오. 저희가 이렇게 기업을 하든 가정생활을 하든 돈을 벌어가지고 일단은 식품회사에서 마-, 식품회사에 많이 갖다 바치고 뭐 커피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뭐 저희들이 먹는 식품들이 식품회사에서 제조된 것들이잖아요. 요즘 세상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이제 제약회사 쪽으로 이제 병원 뭐 제약회사 그쪽으로 다 갖다 바치고, 나중에는 이제 요양병원, 요양원, 제가 요양병원에 가서도 치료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원장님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거기 가면은요, 저는 너무 놀랐어요. 다 베드에 누워 있는데 뭐 병원비도 비싼 곳이지만은 다 유동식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 호스에다가 끼니 때 되면 노란 봉투 해가지고 그거 먹고 대변은 기저귀로 싸고, 지금 이런, 이런 삶의 패턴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저희들이 이런 것들을 너무 모르기 때문에 너무나 안타깝게도 너무나 안타깝게도 저희가 먹는 대부분의 식품들, 저희가 마트에, 대형마트에 가서 사는 식품들의 뒤 라벨을 보면은요, 사실은 그의 정확한 성분을 알면은 못 먹습니다. 식용유나 뭐 된장이나 간장이나 고추장도 실제로는 그게 식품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간장은 뭐 염산으로 분해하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산분해 간장이라고 그러죠. 식용유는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식용유는 물로 짜서 만들겠어요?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만들겠어요? 압착식으로 만들면은 이 기름 추출물이 적습니다. 그래서 압착식으로 안 합니다. 으깨버려가지고요, 굉장히 발암물질, 석유에서 나오는 모 발암물질로 콩의 유지를 녹여냅니다. 녹여. 녹여내가지고 다시 이제 물론 이제 뭐 발암물질이니까 정제를 하죠. 근데 백 퍼센트 정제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아시는 분한테 중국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합니다. 혹시 중국 음식 관련되신 분이 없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옛날에는 다 돼지기름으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콩기름은 뭐 주방에다 일 년 놔둬도 썩지도 않고 언제든지 편하게 쓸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다 돼지, 돼지기름 대신 식용유로 이렇게 요리를 하는 거예요. 식용유는 사람이 먹는 기름이 아닙니다. 이해하시죠? 콩의 원산지가, 어, 한반도입니다. 한반도. 세계 식품도감에 나와 있어요. 그걸 이제 미국에 가져가서 이제 세계에 전 퍼뜨렸는데, 우리 조상님들은 콩기름을 안 먹었습니다. 콩이 많이 나는 거예요, 보통. 그 농사짓기 힘든 참깨 들깨를 해서 참기름 들기름을 먹었지 콩기름은 안 먹었어요. 콩기름은 집을 새로 졌을 때 마루에, 어, 이 먹일 때 기름 먹일 때 쓰고 종이장판 깔았을 때 먹일 때 쓰지 안 먹습니다. 콩기름은 우리가 소화 흡수할 수 있는 위장의 기능이 안 됩니다. 고지혈증 약 드시고 계시는 분, 고지혈증이 왜 생기죠? 동물성 지방을 많이 먹어서 생기는 거예요. 고지혈증은 동물성 지방을 많이 생겨서 먹는 건 아닙니다. 물엿, 액상과당, 식용유, 그 다음에 채식, 과일 이런 것들을 먹어서 고지혈증이 생기지, 고지혈증은 동물성 지방으로 생기는 건 아니에요. 이건 뭐 미국에서도 발표된 자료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삼 대 영양소를 많이 섭취한다고, 삼 대 영양소 중에 하나가 지방이잖아요. 동물성. 동물성 지방이 우리 몸의 삼 대 영양소인데 그게 과하다, 과하게 들어왔다고 해서 고지혈이 생기면 우리 몸의 시스템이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 그 영양소를 써서 우리 몸에 살아가게 시스템이 만들어졌는데, 그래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속지 마시고 오히려 그 식단으로 바꾸시면 고지혈이 사라집니다. 집에서 다 없애야 될 게 물엿, 액상과당, 올리고당, 식물에서 추출한 당 종류 이런 것들이 지방간을 만들고 고지혈을 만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음식과 섭생입니다. 혹시 잡곡밥 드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잡곡. 왜 잡곡밥을 드시나요? 맛보다는 어, 티비에서 많은 분들이 현미가 좋다, 귀리가 좋다, 뭐 렌탈콩이 좋다 이렇게 너무 정보를 많이 들으니까 그게 우리 뇌가 많이 듣다 보니까 그게 사실인 줄 인지하는 거예요. 인지하기 때문에 내가 그걸 먹는 거예요. 인지 안 하고 내가 해롭다고 생각하면 저도 안 먹습니다. 근데 우리 조상들은 우리가 농경문화잖아요. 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백미라는 얘기가 사실은 너무나 이렇게 일상적으로 듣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너무 몰라요. 백미를 왜 수천 년 전에 사실은 농경문화에서 도정을 해서 흰 쌀을 먹는 걸 가르쳐 준 것은 우리 조, 동이족입니다. 동이족. 동이족입니다. 저 멕시코까지, 유럽까지, 베트남 끝까지 다 도정해서 백미로 먹을 수 있게 가르쳐 준 민족이 우리 조상들입니다. 천육백삼십 년도인가 그때 일본이 쳐들어와가지고 한 성을, 전라남도 어디 성을 포위해가지고 고사작전으로 갔잖아요. 근데 군량미가 떨어지면 항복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그때 그, 그 현의 장수가 어떤 계략을 써서 물리쳤는지 아십니까? 매 끼마다 다행, 다행히 옆에 이제 큰 강이 있어요. 그 강에다가 이 기와집에는 벽에 회, 횟가루 바르잖아요. 벌레 먹지 말라고. 횟가루를 뿌리는 거예요. 횟가루를. 매 끼마다. 그러니까 일본의 이제 그 포위대에서 동태를 살피는 담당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가서 장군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잘못 파악한 것 같습니다. 군량미가 너무 많은 것 같고 저 그 밥 양으로 봐서는 안에 백성이나 군사 수요가 우리가 생각했던 거 너무 많고 오히려 우리 군량미가 떨어져서 어, 역공을 당할까 두렵습니다. 그리고 철군에서 이겼어요. 왜 횟가루를 뿌렸습니까? 현미밥을 물에 씻으면 쌀뜨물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백미를 씻으면요. 그렇다는 건 도정기가 일제, 일제 강점기 그 전부터 있었다는 거잖아요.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 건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우리의 눈은요, 평면밖에 못 봅니다. 평면. 평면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제가 이 가지고 있는 요 조그마한 기계, 이 기계를 우리가 볼 때 이 안에 이게 뭔 성분인지 어떤 걸로 만드는지 우리가 이 본질을 볼 수 있습니까? 못 보잖아요. 우리는 이, 이 빛이 비쳐서 반사하는 일곱 가지 가시광선으로밖에 사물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 눈은요, 퇴화되고 있어요. 퇴화되고 지혜가 사라져버렸어요. 근데 이 백미를 어, 먹게 만든 조상들은 힌두인들이 빨간 점 찍잖아요. 이미 그 뭔가 모르게 지혜의 눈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빨간 점 찍어서 생기는 게 아니고 지혜가 있는 두 눈에, 의식 속에 지혜가 있는 분들은 어떤 사물을 볼 때 본질을 봅니다. 이게 왜 존재하고 우리 모든 사물이, 이 지구상인 모든 사물이 사람을 위해 존재하잖아요. 이게 사람한테 어떻게 유익함을 주는지, 어떻게 내가 써야 내가 유익해서 사람이 의식적으로 완성이 되는지 이걸 알고 있었던 분들인 거예요. 그래서 쌀을 딱 보니까 수많은 곡식 중에 평생 먹어도 독을 제일 적게 미치는 게 보니까 쌀인 거예요. 쌀. 콩보다 쌀인 겁니다. 그래서 근데 쌀을 수확해서 보니까 쌀이 씨앗이잖아요. 콩도 씨앗, 참깨도 씨앗, 아몬드도 씨앗, 뭐 커피도 씨앗, 다 씨앗이잖아요. 그 저희가 잠깐만 씨앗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요. 씨앗. 저희가 씨앗이다. 그럼 씨앗이면은 영하 이십 도에서 얼어 죽어야 됩니까? 살아남아야 됩니까?
살아남아요.
습도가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됐어요. 썩어야 됩니까? 살아남아야 됩니까?
살아남아요.
네. 그 다음에 뭐 벌레가 오면은 내 몸을 내줘야 됩니까? 지켜야 됩니까? 씨앗의 존재 이유는 다음 생애로 나를 번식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추우면은 파카를 저 속에다 있습니까? 겉에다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전쟁 나갈 때 갑옷을 저 속에다 있습니까? 겉에 있습니까? 그러면은 자 이제 씨앗이에요. 저희가 씨앗입니다. 제가 쌀이에요, 쌀. 그러면은 내가 뿌리를 내려가지고 땅속에 무기질을 흡수해서 내가 성장해가지고 씨앗을 맺을 때 나를 보호하는 물질을 만들겠습니까? 안 만들겠습니까? 엄청나게 만듭니다. 그걸 저 깊은 이 속에다 놓겠습니까? 그 표면에다 놓겠습니까? 표면에 놓습니다. 표면에. 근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잖아요. 왜냐면 우리 눈은 지혜가 없어요. 근데 그 조상들이 봤을 땐 보이는 거예요. 물론 현미분이나 씨눈에도 영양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소화흡수해서 쓰기에는 너무 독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도정을 하고 깎아서 버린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백미를 만든 겁니다. 백미. 이것뿐만 아니라 뭐 참기름, 들기름, 커피 뭐 얘기할 것은 정말 수백 가지가 되지만은 제일 중요한 쌀을 말씀드려요. 근데 아까 잡곡밥을 많이 드셨잖아요. 근데 우리 조상들이 잡곡밥을 먹을 때가 있었습니다. 잡곡밥, 잡곡밥. 언제 먹었을까요? 정월 대보름 때. 정월 대보름 때 집에 있는 모든 잡곡을 섞어가지고 밥을 해 먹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때는 쌀은 안 넣어요. 백미는 안 넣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영양.
영양보충 아닙니다. 왜 오곡밥을 먹였냐면 그것도 다 씨앗이잖아요. 씨앗인데 걔네들은 도정을 안 한 거잖아요. 수수나 뭐 콩이나 뭐 이런 것들은 도정을 안 한 것들이죠. 팥 이런 것들은. 그런데 그걸 먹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정월 대보름이 절기상으로 시작되면은 봄이 시작되는 절기예요. 봄이 열리는 때거든요. 봄이 열리려면 우리는 농경문화니까 몸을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럼 가을 추수 끝나고 겨울에 땔감 해놓고 정월 대보름까지는 뭐합니까? 쉬고 여유있게 놀기도 하고 푹 몸을 이완을 시켜서 일을 안 하고 좀 몸을 휴식도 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시 농사를 지려면은 몸을 어떻게 깨워야 되잖아요. 한번 흔들어 깨워줘야 몸이 농사를 질 때 다시 근육이 살아나고 뼈마디가 살아나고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정하지 않는 모든 잡곡을 섞어가지고 먹으면 어떻게 했어요? 갑자기 위에 소화하기 힘든 게 들어오면 어떻게 했어요? 위가 긴장하겠죠. 간은 긴장하겠죠. 소장, 대장, 방광, 신장, 비장 다 몸이 깨어나는 거예요. 몸을 깨우는 음식, 깨우는 음식. 만약에 잡곡이 정말 요즘에 뭐 많이 배우신 분들이 티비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채식, 잡곡 뭐 얘기하는데 만일에 잡곡이 좋았다면은 그런 거 얼마나 재배하기가 쉬워요. 그런 걸 주식으로 삼았겠죠. 근데 저희들이 이 농경문화 하는데 여행 가보시면은 잡곡밥이나 현미밥 주는 식당 보셨습니까? 없잖아요. 흰쌀밥 주잖아요. 흰쌀밥 먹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티비에서 나오는 그런 분들이 얘기하면 아, 저 사람은 지혜의 눈이 없구나, 지식밖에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미필적 사례인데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잘못된 정보를 줘가지고 사람을 병들게 했으니까. 사실은 이게 엄청난 일인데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너무 많이 해요. 뭐 채식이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그런 것들은 내가 지혜는 없고 지식만 가득하다, 그런 분들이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그래서 가장 최고의 식단은 전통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전통식으로. 된장, 김치, 그 다음에 우리 조상님들이 생야채 먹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 데쳐서 먹어요. 데친 이유가 다 있어요. 법제하는 거예요. 식물이 죽으려고 태어났습니까? 살려고 태어났죠. 이파리 줄기가 있어야 씨앗을 맺잖아요. 그럼 걔네들은 독이 없겠습니까? 다 있죠. 고사리는 몇 번이나 하겠어요? 고사리. 고사리 독이 우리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근데 옛날에 조상들은 보였기 때문에 여섯 번의 과정을 거쳐서 먹어라 그렇게 가르쳐요. 근데 지금은 혹시라도 삼겹살집에 가서 고사리 나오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한 번밖에 안 거쳐. 독이 그대로 있습니다. 고사리 독은 굉장히 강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혹시 저염식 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염식 다행히 없으시고. 우리는 염기성의 세포입니다. 염기성 세포. 즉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엄마의 양수 속에서 열 달 살았잖아요. 근데 그게 짠지 신 건지 기억이 안 나지 않습니까? 엄마의 양, 건강한 엄마의 양수는 영 점 구 퍼센트의 염도입니다. 혈액의 염도하고 똑같아요. 만약에 양수의 염도가 떨어지면은 삼투압의 원리에 의해서 피 속의 염도가 빠져나가서 태아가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 양수 염도가 조금 떨어진 분들이 많이 있다고 그럽니다. 저염식, 저염식 하니까 아가씨들도 새댁들도 저염식을 하는 거예요. 참 굉장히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지켜도 내 건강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루어지는 모든 그 몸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은 염기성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영 점 구 퍼센트. 건강한 사람의 소변의 농도는 몇 프로일까요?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일 점 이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소금. 다행히 너무나 아쉬운 게 제가 식품, 식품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식품에 들어가는 음, 구십구 퍼센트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소금은 정제염입니다. 정제염. 한주 소금. 특정 그 상표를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정확한 지식 전달을 하려면 알려야 되잖아요. 거기는, 어, 뒤에 라벨을 보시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엔에이씨엘 이렇게 그래서 소금에 들어있는 이 소금이 좋은 이유는 미네랄이 이십삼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 해양 심층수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 과다하게 축적된 것들은 자동으로 결합해서 자동으로 배출해요. 그래서 항상 항상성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순수 엔에이씨엘이 들어오면 우리 몸에서 항상성을 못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의문이 생기거든 정제염하고 천일염하고 똑같이 바닷물 농도로 해가지고 뭐 조개나 뭐나 넣어보십시오. 어떤 건 살고 어떤 건 죽. 왜 죽을까요? 미네랄이 없기 때문에 용존산소를 호흡할 수 있는 촉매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죽기도 하고 세포들이 정상적으로 활동을 못하겠죠. 그래서 죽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런 소금을 너무나 많이 거의 라벨 보면 정제염, 정제염, 정제염 다 써 있습니다. 식품을 사실 때 가능하면은 유기농 마트에 <laughs> 가셔가지고 천일염으로 만든 거, 그 다음에 어, 간장, 된장도 발효시킨 거를 드십시오. 조금 비싸더라도 뭐 한 끼 따지면 사실 이백 원, 삼백 원밖에 차이 안 나요. 내가 건강해야, 건강해야 내가 행복하다는 말도 나오거든요. 내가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겁고 찌뿌둥하고 어디가 아프고 그러면은 그렇게 안 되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음식 섭생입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면 맞는 게 링거잖아요. 링거. 링거 박사가 개발한 게 우연히 이제 이분이 개구리 해부하다가 만든 거잖아요. 사람의 체액 농도를 보니까 영 점 구 퍼센트. 여기도 처음에 정제염으로 했다가 죽었어요. 정제염으로 영 점 구 퍼센트 했는데 개구리가 죽은 거예요. 여러 번에 이제 하다가 찾아낸 게, 아, 미네랄이 없어서 촉매 역할을 못하니까 죽구나 하고 해서 이제 생리식염수 보면은 이제 어, 미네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미네랄 소금만, 음, 소금물만 내 혈액 속에 넣어줘도 몸이 좀 살아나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소금을 못 먹게 한다는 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어, 정말 새롭게 생각하신다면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